이라고 계시잖아요. 그분이 보좌관이었다가 바다 이야기 유사업체로부터 뇌물을 받고 실형을 사셨는데 그분이 지금 박 후보의 캠프에서 도움을 주고 있다고 들었는데 사실입니까 아닙니까? 아니, 이거 굉장히 중요한 요소입니다.
아니, 캠프에서 도움을 주고 있는데 우리가 그 죄는 미워해도 사람은 미워하지 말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을 위해서. 네, 분명히 얘기를 하셔야 됩니다.
제가 그 당시에 그 사람이 그런 일에 관여됐다는 것을 전혀 몰랐고 수사를 받는 것도 몰랐고 심지어 잡혀 들어가는데 제가 산에 있을 때 그 소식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5년 동안 한 번도 제가 인연을 맺은 바가 없고 그 뒤로 그 사람이 나와서 청년과 미래라는 것을 만들어서 청년의 날 제정도 하고 여러 가지 자기 노력을 통해서 그 과거의 잘못을 극복을 했습니다. 그래서 사람을 용서한 겁니다.
제가 왜 MB 실세라는 걸 계속 얘기를 하는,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말이죠. 물론 억울하실 수 있어요. 저도 이해를 합니다. 그렇지만 그것 때문에 우리가 선거를 질 수는 없지 않습니까? 만에 하나, 예를 들어서 저는요, 우리가 다시 적폐청산 2라운드를 할 수는 없는 겁니다. 일단 새로운 시대를 열어서 정권을 잡고 그런 다음에 저는 충분히 명예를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아직까지 유감스럽게도 두 정권은 명예가 회복이 안 됐습니다. 그러려면 우리가 이것을 이기기 위해서는 당당하게 민주당을 심판할 수 있는 새로운 세대, 젊은 세대, 세대 교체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제가 우선 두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특히 실명을 거론해서 누군가를 공격을 한 것은 굉장히 부적절한 일입니다. 그거 아마 나중에 사과하셔야 될 겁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는
아니, 그 사실을 그냥 그 기사에 나와 있는 걸 말씀을 드린 거예요.
제가 지금 말씀 중입니다.
기사에 나와 있는 걸 말씀드린 겁니다.
실명을 거론하는 건 부적절한 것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아니, 기사에 실명이 나와 있습니다. 죄송한 얘기인데 기사에 실명이 나와 있고 저는 그것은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변호사 아니세요? 변호사가 인격을 존중하셔야죠.
그럼요. 이거는 지금 알 권리가 필요하고 공인이기 때문에 부산시장을 나올 만한 사람이라면 그 정도의 문제에 대해서는 지적을 받아야 되고, 그리고 이것을 실명은 기사에 나와 있는 것입니다. 그건 저는 그것을 인용했을 뿐입니다.
기사에 나왔다고 아무나 사람을 공인이 아닌 사람을 거론할 수는 없죠.
예. 그분도 공인이죠. 아니, 캠프에 있으시다면서요.
자, 두 번째 제가 말씀드리겠어요.
캠프에.
캠프에 있는 게 아니라 캠프에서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자원봉사자일 뿐입니다.
네, 뭐 어쨌든 네, 비슷한 얘기니까.
지금 또 하나는 지금 이 이언주 의원 말씀하신 게 바로 민주당의 프레임을 그대로 반복하는 거예요. 민주당이 지금 울산, 부산 부정선거 공작에 이어서 지금 또 부정선거를 획책을 하려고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전 민주당이 잘했다는 얘기가 아니에요.
저는 선거 공작 그 프레임을 지금 걸고 있다고 생각해요. 그 프레임을 자꾸 왜 말씀을 이렇게 끊으세요?
민주당이 잘했다는 얘기가 아니라 왜 그걸 일부러 우리가 그 프레임에 들어가냐는 얘기죠.
제 말씀을 좀 들으시고 하세요.
네네네.